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 주 믿는 사람 일어나 우리 함께 찬송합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믿음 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보살핌을 받고 살아갈 수 있도록 늘 돌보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생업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아버지 하나님께 지혜와 명철을 구하게 하시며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 굳건하게 붙잡고 아버지 하나님과 늘 만족함으로 동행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세상은 어지럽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한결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아 주십니다. 오늘도 힘있게 함께 전진하자고 말씀의 은혜 베풀어 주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 각자가 들어야 할 하나님의 음성 듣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기쁨으로 동행하는 하루의 삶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제가 읽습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온 땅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지금 차근차근 진행하고 계십니다. 처음에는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확산되도록 하셨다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와 동시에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도록 일을 이루어가고 계세요. 이 일에 지금 바나바와 바나, 아, 바울, 또 마가 요한과 그 외의 일행들이 동참하고 있는 거죠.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이들이 더 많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이제 힘을 합해서 선교사로 이제 파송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일은 어디를 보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맞아요. 성령께서 직접 모든 일들을 주관하셔서 일들을 이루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은 하나님의 일이 분명해요. 그렇다면 이럴 때 보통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갖게 되나요? 잘 될 거야. 하나님이 또 어떻게 큰 일을 보여주실까? 이런 기대감을 가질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베드로가 복음을 전했더니 삼천 명, 오천 명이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집으로 다 돌아옵니다. 앉은뱅이가 걷고 뛰고요. 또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일어났을 때는 방언으로 말하는데 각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자기 나라 언어로 하나님의 크신 일을 들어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런 일들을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길을 활짝 열어주셨을 때 이들은 나름대로 기대를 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의 기대와는 다른 일이 생기고 있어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좀 곰곰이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 봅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안디옥 교회에 파송을 받고 이제 출발해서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렀는데 그때 마가 요한은 혼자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려요. 그리고 나머지 일행은 이 버가에서 더 나아가서 가고자 했던 비시디아 안디옥에 도착을 하죠. 여기에 나오는 요한은요, 마, 그 바나바의 조카입니다. 함께 선교 여행을 떠났다가 이제 중도에 포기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죠. 마가는 왜 끝까지 감당하지 못하고 돌아갔을까? 정확한 이유는 알 수는 없어요. 그러나 선교팀이 볼 때 바람직한 이유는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사, 어, 바울이요, 어, 마가 요한에 대해서 이 일로 인해서 마음이 상당히 좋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거든요. 마가 요한이 중도 포기한 것에 대해서 어떤 학자들은 이제 비시디아 안디옥까지 가는 지형이 상당히 이제 험난했다, 어, 험난합니다. 그래서 지레 겁을 먹고 포기했다라고 말을 해요. 더구나 그 길은 도적떼들이 자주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목숨의 위협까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일정은 너무 무리다. 이렇게까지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이제 돌아갔다는 얘기를 해요. 또 한 가지는 십삼 절을 보면요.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바울의 이름이 맨 앞에 나오고 있어요. 어, 이것은 무엇을 의미냐, 의미하냐면 성경은 순서에 상당히 이제 중요하, 그 성, 순서를 중요하게 여겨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바나바와 바울, 바나바와 바울 이렇게 이름이 바나바가 먼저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바울이 전면에 이제 등장했다라고 하는 것은 선교팀의 일행의 리더십이 이제는 바울에게 가 있다는 것을 보여줘요. 지금까지는 바나바가 바울을 이끌었습니다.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한 후에 잠시 동안 사역을 해요. 그러나 다른 사도들은 그러한 그 바울을 좀 꺼려하죠. 아무래도 믿는 사람들도 감옥에 넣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을 했지 않습니까? 그때 바나바가 중재자 역할을 해요. 바울이 다른 사도들과 함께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그 역할을 감당해 줍니다. 또 바울이 고향인 다소로 가서 오랫동안 하나님의 훈련을 받고 있었어요.
그때 아무도 바울을 찾는 사람이 없었지만 바나바가 먼저 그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함께 안디옥 교회에 가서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도록 바울을 잘 이끌어 주었어요. 어떤 면에서 그 당시에 바나바는 많은 일들을 감당하는 이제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울 이름이 전면에 나서게 돼요. 리더십이 바울에 이제 넘어갔다라고 하는 것인데, 어, 마가 요한의 또, 어, 마가 요한은 이게 바나바의 조카 아닙니까? 예, 또 여러 가지 정황을 볼 때 이건 도리에 어긋난다, 이런 생각으로 마음이 상해서 돌아갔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어떤 것 하나도 정확한 이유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뿐 알 수는 없지만, 선교 여행 중에 있는 일행들의 지금 마음이 서로 갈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참 좋지 못한 일이죠. 이 일이 일어난 거예요. 이것을 봤을 때 바울, 바울과 남은 일행들이 정말 많이 힘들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험난한 지형을 감당하기에 육신적으로도 많이 힘들었을 것 아니겠어요? 근데 더구나 영적으로도 굉장히 이제 지금 불안한, 불안정한 상태거든요. 한 마음 한 뜻 때도 감당하기가 힘든 상황에서 마음이 많이 상했을 것 아니겠습니까? 마음이 상했다라고 하는 것은 서로 판단하고 또 미워하고 불편해하는 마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전제 아닙니까? 아, 이것은 영적으로도 하나로 연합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상황을, 상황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아, 그런 상황에서 악한 것들이 얼마나 틈을 어, 타기가 좋습니까? 그러나 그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제 도착해요. 그리고 복음을 담대하게 이제 전하는 일이 이제 전개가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다고 생각해요. 어, 이들이 믿음이 정말 강하고 서로 똘똘 뭉쳐서 그들의 힘으로 감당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신다고 생각해요. 정말 깨지기 쉬운 열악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끝까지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연약함을 보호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어요. 또 한 가지는요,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 너 때문이라고 서로 탓하면서 중도에 포기하고 뿔뿔이 흩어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리에 머물러 있기까지 그들이 얼마나 애쓰고 애썼을까, 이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그들이 정말 꿇어 엎드렸을 것이라고 하는 생각까지 이제 들어요.
이 선교 여행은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전하기 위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이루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는 먼저 그 일을 감당하는 자녀들, 복음의 일꾼들을 영적 전쟁의 한가운데 두시고 영적 전쟁을 통해서 더욱 강한 용사들로 빚으시는 일을 동시에 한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겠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정말 살고 싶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또 성령께서 얼마나 힘있게 우리를 도와주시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몸부림쳐야 하고 상한 마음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려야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날마다의 삶이 사실 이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도 하나님께 영광 열매를 올려드릴 만한 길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이 분명해요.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가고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길에는요, 슬픔과 아픔과 낙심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런 일들이 있을 때마다, 슬픔, 아픔, 낙심 이런 것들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이 안 기뻐하시나 보다, 우리 할 수 없어, 뭐 이런 꼴로 감당할 수 있겠어. 여러분, 이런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에서 떠나지 말아야 돼요. 교회에서든 또 선교팀을 이루어서 선교를 나가든 또 우리가 가정에서든 또 교회 안에서 어떤 부서든 여러분 좋은 목적을 갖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지만 그 가운데서 서로 이해하지 못하고 또 서로 마음 상하는 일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이런 일들이 있을 때 우리가 흔들리고 낙심하고 우왕좌왕할 것이 아닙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영적으로 우리 모두를 훈련시키고 계시는구나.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이 주신 은혜 이거 붙잡자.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전폭적으로 나 자신 부인하고 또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영혼들과 함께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내가 끝까지 끝까지 감당해야 되겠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초점을 맞추고자 우리는 애를 써야 하는 거예요. 그러할 때 그 어려운 상황, 유혹이 많은 상황에서도 우리는 계속해서 자라날 수 있는 겁니다. 자라나야 복음을 전하는 일도 하죠. 복음을 전하는데 세상에 숱한 길이 있겠습니까? 얼마나 대적하는 영들이, 악한 영들이 강하겠어요.
그 대적하는 영들이 있을 때 우리가 밀리지 않고요. 담대한 믿음으로 힘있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마음이 강하고 담대하도록 우리가 훈련되어 있어야 합니다. 훈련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겠어요? 내 자존심 내려놓는 거죠. 내 원함 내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금 이 과정을 이끌고 계시다. 하나님의 뜻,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고 계시다. 이것을 분명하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감당해야 돼요. 꼭 선교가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형제 자매들이 모인 곳은 어떤 곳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우리 서로 서로를 각자를 단련하시고 또 준비시키는 일이 먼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돼요. 서로 마음 상할 수 있죠. 다툼이 일어날 수 있어요. 엎치락 뒤치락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 우리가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 그 자리에서 우리를 인도해 오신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언제나 선하신 뜻을 가지고 모든 일들을 이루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어떻게 하면 서로 용납할 수 있을까? 우리가 인내할 수 있을까? 그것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힘을 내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날마다의 삶 아닙니까? 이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산다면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길을 끝까지 완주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제 마가 요한이 돌아갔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중에 보면 사도 베드로도요, 끝까지 돕고 함께해요. 마가복음을 이제 기록하지 않습니까? 마가 요한이. 또 바울이 나중에 감옥살이 할 때요, 마가 요한을 데리고 오래요. 그럴 정도로 친밀한 관계로 완전하게 회복됩니다. 서로와의 관계가. 베드로, 바울, 마가 요한, 이 모두가 힘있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역자들로 이제 성장해 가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걸어가는 길을 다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이 다 책임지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다고 생각해요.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 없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살아가는 우리의 발걸음이 어떤 자리에서 멈춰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계속해서 앞서 가신다면 결코 우리의 발걸음도 멈춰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지 간에 끝까지 감당하죠. 하나님이 이 길 책임지신다. 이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해야 하겠습니다. 이와 동시에 하나님, 제가 무엇을 내려놓아야 할까요? 하나님, 제가 무엇을 더 생각해야 될까요? 이렇게 우리가 배우고 성장해가는 터전으로, 실습장으로 여기면서 하나님 뜻을 힘있게 이루어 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과 하나 되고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힘있게 이루어가는 활기찬 삶을 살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의 모든 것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것에도 낙심하지 마시고요. 포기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뜻이 있는 한 우리도 전진한다. 이 믿음으로 힘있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또 음성 듣고요. 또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